샬롬! 사랑하는 금호중앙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어요. 사순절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는 40일의 시간이라고 했어요. 부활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셨던 길을 함께 걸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에게 십자가는 어떤 것인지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나눠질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께 힘과 용기를 그리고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어요. 이제 예수님이랑 나랑을 찬양하며 3월 첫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3월 암송 말씀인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을 노래할게요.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난 꿈이 있죠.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될 거예요. 나를 통해 많은 사람 하나님 예배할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내 모습은 작은 어린 아이일 뿐 나를 통해 무슨 일을 하실 수 있을까요? 잘하였다 내 충성된 종아, 사랑스런 나의 작은 친구야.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하늘의 큰 일을 내게 맡기리라. 난 꿈이 있죠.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될 거예요. 나를 통해 많은 사람 하나님 예배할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내 모습은 작은 어린 아이일 뿐 나를 통해 무슨 일을 하실 수 있을까요? 잘하였다 내 충성된 종아, 사랑스런 나의 작은 친구야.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하늘의 큰 일을 내게 맡기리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기도송을 부른 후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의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과 힘과 또 용기를 주세요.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주님 받으시기에 온전한 예배가 되어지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 시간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송을 부른 후에 전도사님을 따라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읽어볼게요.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참 잘했어요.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아요. 그 주인이 대답했다. 잘했다. 내 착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10개의 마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누가복음 19장 17절 말씀 아멘. 좋아요. 이제 다시 한번 읽을 때는 빨간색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읽어주세요. 그 주인이 대답했다. 잘했다, 내 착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10개의 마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누가복음 19장 17절 말씀 아멘. 친구들, 여기 왕과 신하가 있어요. 옛날에는 왕이 온 나라를 다스렸고 신하는 왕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왕의 곁에서 왕을 도왔죠. 신하는 왕의 명령을 따르고 왕을 섬기며 왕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에요. 신하처럼 누군가를 향해 정성을 다하는 것을 우리는 충성이라고 해요. 어떤 사람이 왕이 되기 위해 먼 길을 가게 되었어요. 그 사람은 자신의 종들을 불러 돈을 주면서 말했어요. 내가 돌아올 때까지 이 돈으로 장사를 하여라. 그렇게 떠났던 종들의 주인은 왕이 되어 돌아왔어요. 왕이 되어 돌아온 주인은 돈을 준 종들을 다시 불렀어요. 첫 번째 종이 와서 말했어요. 주인님, 주인님이 주신 1문화로 10문화를 벌었어요. 그러자 주인이 대답했어요. 잘했다, 내 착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10개의 마을을 다스리게 해주겠다. 두 번째 종이 와서 말했어요. 주인님, 주인님이 주신 1문화로 5문화를 벌었어요. 잘했다. 너는 5개의 마을을 다스리게 해주겠다. 주인은 충성된 종들을 칭찬하고 상을 주었어요. 그때 다른 종이 와서 말했어요. 주인님, 주인님이 주신 1문화가 여기 있어요. 제가 천에 잘 싸서 가지고 있었어요. 주인님의 맡기지 않은 것을 찾아가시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어 가시기에 무서웠어요.
그러자 주인은 핑계만 늘어놓는 일므나를 가지고만 있었던 종을 크게 꾸짖고 그 종이 가지고 있었던 일므나도 열므나를 남긴 충성된 종에게 주라고 명령했어요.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아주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잘했다, 충성된 종아 하고 칭찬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을 생각하며 충성하고 칭찬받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듯 충성되게 할 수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마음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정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이들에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이끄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충성되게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시간이에요. 친구들 3, 4월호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책을 잘 받았나요? 못 받은 친구들은 전도사님이나 담임선생님에게 연락주세요. 오늘 공과 시간에는 칭찬 주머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에게 맡겨진 일들을 하나님의 일로 소중히 여기고 성실하고 열심히 해서 칭찬 동전을 주머니에 넣어보세요. 3월 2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어요. 예수님을 더욱 많이 생각하는 사순절이 되길 바래요. 사순절 컬러링북이 필요한 친구들은 전도사님이나 담임선생님께 연락하면 전도사님이 집으로 보내줄게요. 친구들, 코로나 확진자가 많아지고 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라는 나라에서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병으로 또 전쟁으로 인해서 몸과 마음이 아픈 우리의 이웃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의 평화가 이 아픈 세상 가운데 함께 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